자, 오랜만에 동대문에서 인사드립니다. 동대문 스멜. 제가 이번에는 여러분들한테 가방 만드는 거를 한번 제작 과정을 보여드릴까 해요. 현재 제가 브랜드를 맡아서 디렉팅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번에 제작 과정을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잠깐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아카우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카우라는 브랜드를 지금 만들고 계신데요. 이제 곧 출시가 됩니다. 시장을 어떻게 도는 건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가방에는 부자재가 많이 들어가는데요. 그 중에 아일렛부터 바로 구매하시죠. 가시죠. 이게 진짜 최대 같은데? 갈 수 있는 거.
이 정도면 충분히 통과할 거예요.
사장님, 저희 아일렛 들어가는데 아일렛 혹시 몰드 있는지 한번 여쭤보려고. 몰드 없어요? 자동 몰드로 갖다 드리는 게 맞죠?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아일렛 구매하실 때는 꼭 몰드를 함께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장에 갖다 줄 때 그걸 칠 수 있는 몰드가 필요하거든. 그걸 꼭 구매를 하셔야 돼요. 네. 이게 아웃도어용 가방이기 때문에 지퍼는 저희가 우레탄 지퍼, 방수 지퍼를 구매를 할 거예요. 거기에 풀러까지 해가지고 어떻게 발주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네, 나일론 방수 검정 3호 헤드 땅콩에 26cm, 수량은 120개. 이거 원래는 이제 이거 제 양갈래 그건 어때요? 양갈래.
양갈래도 괜찮아요.
흰껌 이거.
네.
그걸로 할게요, 이거. 그 다음은 일단 화장실부터. 가방에 들어가는 이제 webbing이라고 하죠. 끈이랑 그 다음에 끈 앞에 거는 webbing을 거는 고리까지 이제 구매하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뭉쳐 있어서 광택나 보이는데 실제로는
오, 단단한데?
네. 또 원단 프린팅 맡기려고 우리 형님. 자, 잘 부탁드릴게요. 죄송해요. 너무 적은 양이어가지고. 네. 갈게요, 형님. 연락주세요. 가방 부속 같은 경우는 동대문 종합시장보다는 신설동 쪽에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부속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신설동에 도착했고요. 이제 가방 부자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이런 간지라고 됐어? 사장님, 이거 발주 좀 할게요. 개고리가 210개, 그 다음에 이건 110개. 부탁인가요? 네, 감사합니다. Nope. 연유 <laughs> 맛이네. 이렇게 개고리랑 조리개까지 모두 구매를 했고요. 부자재가 생각보다 가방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부자재 공부하기에는 가방이 아주 좋다는 거. 오늘 함께 돌아보시니까 어땠어요?
너무 든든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뭐 그런 얘기 듣고자 한 건 아니었는데요. 든든한 공장에 샘플 맡겨서 샘플이 나오는 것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가방 하나에 들어가는 이 부속과 장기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하루치야, 이게 하루치. 하루치. 장기 정리 정말 중요합니다. 들어오자마자 바로 엑셀로 장기 정리하고 원가 산출 다시 한번 해보고 이런 작업들을 하셔야 돼요.
작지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장으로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나눠서 해주시면 좋아요. 스와치를 좀 잘라서. 혹시 샘플이 있는 게 아니어서
이거 샘플을 안 만들면 안 되잖아요.
그럼 사장님 샘플비는 얼마 정도?
네. 이 전체 사이즈가 있나요, 지금?
여기 지금 17, 26.
그러면 한 15만 원 정도씩 받아요.
아, 진짜?
샘플씩 받아.
샘플비가 이래버리면 제가 샘플은 해서 갖다 드리던지 메인만
그렇게 하시는 게 낫지.
공장 미팅을 마치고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공장에서 샘플비 요청하신 게 금액대가 조금 커서 물론 당연히 공장에서는 샘플비를 받으셔야 되지만 샘플을 그냥 제가 제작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빨리 지금 제작을 해볼까 합니다. 네, 후룩뚝딱 만들어 볼게요. 네. 후룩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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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룩뚝딱 완성 이제 했고요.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제 아일렛을 치는 게 이제 디자인의 마지막인데 칠 수 있는 몰드가 저희한테 따로 없기 때문에 요것만 공장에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샤코슈백이 완성이 됐죠. 이렇게까지 샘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샘플과 각종 부속들, 그다음 원단까지 모두 챙기셔서 공장에 투입을 시키면 이제 대량 생산이 돼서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마어마한 실력자이기 때문에 샘플을 직접 하지만 여러분들은 아직은 셉셉이기 때문에 샘플을 샘플실에 맡기셔야 돼요. 자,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어마어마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캐세요.